어떤 식이든 맘먹고 열심히 하면 빠지긴 빠지더라고요. 그런데 식단이든 운동이든 그만두는 순간 너무 쉽게 요요가 오는 거예요. 체중은 많이 줄기는 주는데 제가 원하는 예쁜 라인은 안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몸매가 이쁘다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최대한 안 먹는 것도 해보고 매일매일 2시간씩 운동도 해보고 인터넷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로 다이어트를 많이 도전했었는데요. 어떤 식이든 맘먹고 열심히 하면 빠지긴 빠지더라고요. 그런데 식단이든 운동이든 그만두는 순간 너무 쉽게 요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는 체형에 또 대해서 막 아쉬움도 많이 남았었는데 체중은 많이 줄기는 주는데 제가 원하는 예쁜 라인은 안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몸매가 이쁘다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